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여러분들이 제 쩡대티비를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신 분들 통해서 댓글로 메일 주소와 함께 영상의 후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제가 협찬받았던 옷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친구들이 나이가 많아 보이는, 많아 보인대요. 패평 좀요. 열아홉 살에 백팔십사에 구십 킬로그램, 팔십사에 구십 킬로그램인데 짧은 청바지가 어울릴 거라고. 열아홉 살인데 친구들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다고. 거짓말 안 하고 회사원 같아요, 진짜로. 네. 이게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목적이 자전거를 타는 건데 왜 <laughs> 청바지를 입었는지, 스키니를. 그게 약간 조금 <laughs> 너무 자신감이 넘쳐요. 이 새끼야! 칠부티를 입고 나가서 칠부티를. 너의 몸을 좀 생각을 해봐, 임마. 안 맞아. 티가 지금 짧어, 임마. 손가락이 안 들어가잖아, 바지에. 손가락이, 임마. 손가락이 안 들어간다고, 바지에. 너 이렇게 타면 다 쓸려서 다 찢어지고 피나겠다, 임마. 여기 안에서. 와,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니, 이, 잠깐만. 아니, 이게 어떻게 열아홉 살이야. 어? 이게 어떻게 열아홉 살이야. 말이 돼? 그 친구는 야- 일단은 좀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본인이 생각보다 자기 몸에 비해 작게 입고 있어. 그래서 지금 입는 티는 있잖아. 지금 입는 티보다는 약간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큰 걸로 입어야 되고, 지금 친구가 보면은 이렇게 보면 비율이 좋잖아. 살집이 좀 있을 뿐이야. 본인이 지금 열아홉 살이라서 요런, 요런 디자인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단 깔끔하게만 입자고. 그냥 맨투맨 후드티 요런 걸로. 그 청바지도 보면은 요런 라인, 검색 라인은 티가 안 나는데 친구가 또 좀 슬픈 게 골반이 좀 있어. 텔레토비처럼. 텔레토비 보면 이거 정확히 어깨는 좀 좁은데 골반은 있어서 몸이 이렇게 돼. 그래서 약간 통이 있는 바지가 훨씬 나을 거야. 스키니보다는 약간 통이 있는 바지를 입어주고, 위에는 자켓을 괜찮지만 좀 작게 입어. 자꾸 좀 넉넉하게 입어봤으면 좋겠어. 알겠죠? 예. 이 사진은 진짜 레전드급이다. 너 친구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어, 판도라에 들어갈 것 같아. 판도라에 들어가자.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상반기에 예. 열아홉 살 패션 무엇? 네, 유월 일일날 이런 친구들이 많은, 마- 이런 친구들과 같이 다른 친구들인데 이런 저 비슷한 친구들끼리 일 등을 뽑는 날입니다. 알겠죠? 꼭 빠지지 말고 오세요. 네.